안녕하세요. 김은순인데요. 오늘 호박 쌈 좀 한번 해먹고 싶어서 호박잎을 좀 뜯어왔어요. 그래서 골뱅이 쌈장을 해갖고 한번 먹어보려고 이렇게 따왔습니다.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하나 껍질을 예쁘게 벗겨갖고, 잘 안 벗겨지네요. 잘 벗겨지네요. 금방 따온 거라 싱싱해요. 요즘 호박잎 먹으면 맛있거든요. 잘 까진다. 그죠?
그래, 쑥쑥 까면 되지 뭐.
맞아요. 까면 되죠.
싱싱하니까 금방 까지네. 맛있겠다, 이따 해서 먹으면.
그럼 저기 다슬기 잡아다 놓은 거 있잖아.
응, 그거.
그걸로 고추를요, 성성 쓸어 갖고 매콤하게 해갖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호박잎을요, 깨끗이 씻어 갖고 이제 솥에다가 찔 거예요. 이렇게 하나하나 깨끗이 씻어서 솥에다가 이렇게 밑에 받침대 깔고 찌면 돼요. 이렇게. 호박잎이 지금 이제 이게 연기가 무럭무럭 나고 있어요. 이렇게 삶아졌죠? 이렇게. 아, 맛있게 생겼습니다.
아, 맛있겠다.
그지? 엄청 맛있게 생겼네. 아유, 김이 무럭무럭. 호박잎 이렇게 쪘습니다.
깡된장에다 먹으면 맛있겠다.
잡숴보세요. 제가 맛있게 끓여드릴게요. 자, 간된장에 들어가는 양념이에요. 요거 이렇게 고추, 청양고추 농사져서 금방 따갖고 온 거예요. 고구마 순 좀 까갖고 넣고요. 또 호박 반 개, 양파 반 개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양파 반 개요. 송송송송 썰어주세요. 고추는 좀 몇 개 먹으면 좀 많이 넣어도 돼요.
네. 호박을 반 개. 얇게 쓰세요. 간된장은 이게 송송 썰어갖고 그냥 같이 다 버무리면 돼요. 고구마 줄거리를 넣으면 아삭아삭한 게 아주 맛있습니다. 네, 아주 좋아요. 재료가 이제 이렇게 다 준비가 되었어요. 여기다가 이제 같이 다슬기, 된장 이렇게 섞어서 모든 걸 한꺼번에 다 섞어서 이렇게 다슬기랑 다슬기 이제 까놓은 거하고 이렇게 섞어서 간된장 이제 이렇게 해서 바글바글 끓이면 돼요. 다슬기가 많이 들어갔습니다. 제가 다슬기 잡아다 까놓은 게 있어갖고 이렇게. 네. 생각만 해도 침이 꿀꺽꿀꺽 넘어가네요. 그냥. 아우, 맛있어. 이게 간된장이에요. 지금 다슬기 간된장 이렇게 끓였습니다. 고추도 많이 넣고
맛있겠다.
맛있을 것 같아. 그죠? 맛있어. 드세요.
음, 다슬기가, 아,
맛있게 한번 싸보세요. 너무 많이 넣으면 짜요.
음, 맛있다. 야, 다슬기가 하나도 안 짜네. 응?
다슬기, 간된장입니다.
음,
안 매우세요? 청양고추 엄청 많이 넣었는데.
음, 하나도 안 매워.
안 매워?
음, 음, 맛있다.
너무 맛있어.
음, 음.
맛있지? 이게 하나하나 까서 정성이 정말 잡아서.
진짜 영양이 고기도 들어갑니다. 하나 먹어봐. 음, 음, 음. 맛있다.
아, 이 맛이에요. 너무 맛있다.
이거 지금 밭에서 우리 고추 따면서 지금 바로 지금 이게 바로 이렇게 찌니까 진짜 맛있다. 맛있어. 응?
맛있지?
이게 영양이야, 이게 영양. 이게 먹어봐.
음.